안녕하세요. 구매 추천 맛집이에요. 오늘 소개하는 상품은 위와 같습니다. 원하시는 제품 혹은 어떤 환경에서 사용하는 제품인지 꼼꼼히 확인하세요. 제품에 대한 정보는 피씨와 모바일에 따라 본문 설명 더보기란을 통해 쿠폰 정보와 구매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추천 일. 이미지본 H nine 십 점 이육 인치 카플레이 대시캠. 무선 카플레이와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는 모니터예요. 최신 차량을 제외하면 대부분 무선 연결 환경을 제공하지 않는데요. 무선으로 아이폰이나 갤럭시를 통해 손쉽게 연결해주는 제품이에요. 십 점 이육 인치 화면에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 티맵이나 카카오내비를 큰 화면에서 시청이 가능하답니다. 여기에 포케이 블랙박스를 내장하고 있어 전방 녹화도 함께 제공해요. 옥스와 에프엠 방식을 통해 차량 스피커와 연동이 가능하고 스테레오를 지원합니다. 대화면 모니터로 티맵을 큰 화면으로 내비게이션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전화기에 따라 차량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제공되는 기능을 활용하는 용도예요. 아이폰은 카플레이, 갤럭시는 안드로이드 오토 연결해서 사용하고요. 각 오에스에 최적화된 화면 우위를 제공해 큰 화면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추천 이. 베이스어스 미니 공기압 펌프. 타이어 공기압은 차량 관리 요소 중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요. 연비 향상과 승차감에도 좋지만 무엇보다 안전운전을 대비해야겠죠. 타이어 공기압이 떨어졌을 때 어디서나 바로 채워넣을 수 있는 기기인데요. 워낙 종류도 많고 가격대도 다양하지요. 미니 공기압 펌프로 크기가 작아 휴대성도 좋고요. 유선 시거잭 연결로 무선 제품과 달리 힘이 강해 빠르게 공기압을 넣을 수 있답니다. 만 팔천 알피엠으로 작동을 해서 타이어 공기압을 빠르게 넣어줘요. 기본적으로 자동차, 오토바이, 자전거, 공 모드를 제공하고요. 차량에 적혀있는 차종별 공기압 수치를 입력해주세요. 부족한 만큼 알아서 공기압이 채워지고 입력 수치에 도달하면 알아서 멈춰요. 급할 땐 엘이디 플래시도 활용도 가능해 차량에 꼭 있어야 하는 일 순위 제품이에요. 추천 삼. 조이룸 백오십사 와트 멀티 피디 시거잭. 시거잭 타입의 멀티 유에스비 피디 충전기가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은근히 시거잭을 활용해야 하는 환경도 많아요. 야외 캠핑을 즐긴다거나 차박을 할 때 은근히 시거잭 연결이 필요한 제품들이 있어요. 그래서 부족한 시거잭을 활용할 수 있는 멀티 피디 시거잭을 사용해보세요. nine in one 제품으로 시거잭 헤드에 피디 충전 단자와 큐씨 삼 점 영 단자를 제공하고요. 긴 케이블로 연결된 확장 포트에는 세 개의 시거잭 단자를 제공해요. 여기에 유에스비-A 포트 세 개와 큐씨 삼 점 영 단자 한 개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고속 충전을 일 열에서만 할 수 있는 것과 달리 평소에 이 열에 위치를 해놓으세요.
차량 모든 좌석에서 유에스비와 시거잭을 이용할 수 있겠네요. 시거잭 세 개는 각각 팔십 와트로 작동을 하고요. 피디 충전은 이십 와트, 큐씨 삼 점 영 단자는 십팔 와트로 작동을 해서 고속 충전 이용이 가능해요. 십이 볼트 승용차와 이십사 볼트 화물차 모두 이용 가능한 제품이에요. 추천 사. 베이스어스 앞유리 차량 커버 우산. 어제 벌써 서울 경기권은 낮 온도가 삼십 도를 넘었어요. 차량 안에 승차 흐름이 뜨거운 열기 때문에 한참 에어컨을 틀었는데요. 이처럼 운전 중뿐만 아니라 어쩔 수 없이 야외에 주차를 해야 할 때 사용하세요. 기존 저렴한 우산 형태의 차양막은 일단 우산을 그대로 사용했었죠. 베이스어스 제품은 차량 앞유리에 맞도록 새롭게 제작이 되었어요. 우산의 날개가 짧게 제작이 되어 있어 걸리적거림이 상대적으로 적고요. 최대 여덟 개의 날개살이 안정적으로 우산을 지탱해줘요. 쭈글쭈글하지 않고 확실하게 펴져 차량으로 들어오는 열을 반사시켜줘요. 사이즈는 두 가지로 되어 있으니 운전하는 차량의 크기를 감안해 구입하세요. 추천 오. 갤럭시 Z 폴드 차량용 거치대. 저렴한 차량용 스마트폰 거치대인데요. 갤럭시 Z 폴드 스마트폰의 경우 굉장히 크고 넓은 화면을 제공해요. 그래서 전용 거치대가 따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해당 거치대는 세로 형태가 아닌 가로 형태의 갤럭시 Z 폴드를 그대로 거치가 가능해요. 넓은 면적의 스마트폰을 그대로 거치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어요. 또한 흡착식으로 대시보드 거치 형태가 아닌 송풍구 타입의 제품이에요. 폴드를 펼쳤을 때나 접었을 때 모두 이용이 가능해요. 지지대 하단에는 넓은 구멍이 있어 케이블이 통과되어 유선 충전도 가능하고요. 사이즈가 큰 만큼 갤럭시 Z 폴드뿐만 아니라 아이패드도 충분히 사용 가능해요. 삼백육십 도 회전과 안정적인 송풍구 거치 방식의 차량용 거치대입니다. 추천 육. 오비디픽 에이치 식스 포케이 블랙박스 룸미러. 십이 인치 룸미러 포케이 블랙박스 제품인데요. 이 제품의 주된 용도는 룸미러를 더 큰 화면으로 볼 수 있어 안전운전을 도와주고요. 무엇보다 기기 자체에는 전방 포케이 블랙박스를 탑재하고 있답니다. 후방 카메라 연결 시 주차선 라인까지 제공해 후방 주차할 때 룸미러 화면을 활용할 수 있어요. 전방 포케이, 후방 천팔십 피 해상도를 지원해요. 참고로 후방 카메라는 옵션에서 함께 구입을 해야 합니다. 이십사 시간 주차 모드, 전후방 동시 화면 출력, 와이파이를 통한 앱 지원도 가능하고요. G센서 탑재로 인해 블랙박스가 갖추고 있어야 하는 모든 기능 갖추고 있어요. 참고로 상품 모델에 따라 지피에스 유무 차이가 있답니다. 소니 아이엠엑스 사이로 센서를 사용해 화질도 우수한 편이고 후방을 바라볼 때도 한결 편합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많은 구입자들이 있는 제품이에요. 추천 칠. 오비디픽 티이십 십 점 이육 인치 카플레이 모니터. 앞서 소개해드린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대시캠과 동일한 구성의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전방 블랙박스를 제공하지 않는다는 점을 제외하면 작동 방식도 동일해요.
굳이 차량 블랙박스가 있는 분들이 사용하면 좋겠네요. 블랙박스 특성상 발열이 계속 유지되기 때문에 더운 여름이 걱정되신다면요. 해당 제품을 구입해서 무선 카플레이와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환경만 즐겨보세요. 더 큰 화면으로 티맵과 카카오내비, 네이버 내비를 이용할 수 있는 환경도 동일해요. 흡착식 거치대로 대시보드에 거치해서 사용하기에도 편해요. 전방 블랙박스가 없다 뿐이지 후방 카메라 상품 옵션에서 구입해서 연결 가능해요. 옥스와 에프엠 주파수 통한 차량 스피커와 연결도 동일하게 가능하고요. 저렴하게 대화면 내비게이션 이용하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이상 구입 추천 제품을 소개해드렸어요. 알림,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자주 업로드를 통해 유익한 제품 소개해드릴게요.